수서발 케이티엑스 자회사 설립을 위한 면허가 발급됐다라는 소식을 속보로 전해드린 바가 있습니다. 확인도 좀 할 겸 코레일 본사에 나가 있는 한윤지 기자를 다시 좀 연결을 하겠습니다. 한윤지 기자.
네, 서울 코레일 본사에 나와 있습니다.
예예. 이번 사태 핵심 쟁점이었던 수서발 케이티엑스 법인의 사업 면허를 방금 전에 정부가 발급했다는 얘기 나왔는데 이거 뭐 맞는 얘기죠?
네, 맞습니다. 철도노조가 이번 사태 해결의 최우선 과제로 꼽았던 게 수서발 케이티엑스 법인의 철도 운송사업 면허인데요.
예.
이 면허가 방금 전에 발급이 됐다고 확인이 됐습니다. 대전지방법원이 방금 전에 법인 등기를 인가했고요. 서승환 국토교통부 장관도 잠시 후에 공식 발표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.
예, 예.
이에 따라서 철도 노조와 사측 간의 대립은 더욱 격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. 또 특히 코레일이 오늘 밤 열두 시까지 모두 업무에 복귀하라고 밝혔는데 이 시간도 점점 가까워지면서 양측의 대립은 더욱 격해질 것으로 보입니다.
예. 노조 요구가 뭐 이 부분에 있어서 워낙 강한데 이 면허가 일단 이제 발급이 됐으니까 되돌리기는 어렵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. 어떻습니까?
네, 맞습니다. 한 번 발급된 면허가 다시 취소되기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.
예.
특히 노조가 오늘 법원에 가처분 신청을 냈는데 이마저도 기각이 됐는데 이 때문에 면허 발급은 더 이상 변동되기는 어려운 상황인 것 같고요. 이에 따라서 노조 양측 간의 대화가 중단된 데 이어서 또 이번에 면허 발급까지 이루어지면서 양측의 대립은 더욱 심해질 것으로 보입니다.
예. 코레일 사옥에 나가 있는 한윤지 기자 연결해서 얘기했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